오월 이십칠일 추천주, 아, 추천주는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추천주를 계속 드리다 보면은 어, 물리는 종목들이 어, 여러 종목 생기고 그러다 보면은 어, 총알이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추천주는 좀 더 어, 심사숙고해서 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추천주, 아, 저는 요 며칠 암모니아 연료 관련주가 자꾸 눈에 들어와요. 암모니아 연료 관련주 중에서 원익 머티리얼즈, 휴켐스를 보면은 음, 누군가가 어떤 세력이 어, 아주 눈치 못 채게끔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아, 저는 오늘 남해화학을 좀 중점적으로 담았고 원익 머티리얼즈하고 휴켐스도 조금씩 담았습니다. 암모니아 연료주, 암모니아 연료 관련주는 어, 장기적으로 좀 보유하시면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매집하는 모양새가 음, 한 두세 배는 어, 언젠가 올리려고 하는 그런 꿍꿍인데 음, 이런 것은 금방은 안 나오고요. 음, 지금부터 한 일, 이 년 후에 그런 모양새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지금부터 어, 소량씩 좀 이렇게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모니아 연료 관련주. 그리고 오늘 원래 메가이씨에스를 심층 분석해서 대응 방안과 언제 어떤, 어, 어떻게 손절해야 하며 어떤 종목으로 갈아타야 할지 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메가이씨에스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가 나왔죠. 예. 어, 금액은 좀 생각보다 너무 적은데 한 십일억 정도 자사주를 매입을 하겠다. 그런데 이게 음, 금액은 좀 작지만 이런 경영진이 주주 가치를 생각하고 있고 어, 자신의 회사에 대한 앞으로의 성장과 주가에 대한 그 관심을 지극히 갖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못한 경영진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 먹튀만 하려고 하고 그렇지 못한 경영진이 상당히 많은데, 예를 들자면 어, 대한방직, 대한방직이 이 년 전에 어, 일만 원 있을 때 자사주 취득을 결정을 했죠. 그때는 규모가 꽤 컸죠. 어, 불과 만 이 년 만에 현재 일만, 일만 원이었던 주가가 사만 원이 됐습니다. 만 이 년 만에 자사주 취득 결정 공시 그때부터 주가 흐름이. 자, 메가이씨에스도 어, 앞으로 좀 지켜보셔야 할 것 같고요. 음, 메가이씨에스는 바이오주에 어, 포함이 되죠. 바이오주는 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손절가가 아닙니다. 예, 바이오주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 해도 어, 회사가 앞으로 성장성이 강하다면은 어, 절대 그건 손절가가 아니죠. 메가이씨에스는 뭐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인공호흡기 관련 주식이죠. 예. 메가이씨에스 좀 더 지켜봅시다. 예.
그리고 사월 십육일 추천주 아주 아이비투자 추천 매도가 칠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어, 요 며칠 팔천 원 이상을 보여주었죠. 그렇게 해서 저희는 또 일 승을 거뒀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추천주 갤럭시아 머니트리 추천 매도가 육천칠백오십 원인데 어, 육천칠백오십 원을 뚫고 그저껜가 어, 칠천이백 원까지 나와 주었었죠. 추천 매도가 이상 뚫고 올라서서 또 일 승을 추가했죠. 어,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어, 추천해 주신, 빠투소에 추천해 주신 어, 미경매님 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들만의 시크릿 빠투소 빠른 투자 연구소 이우성입니다. 어, 요새 장이 조정장이고 보합장이고 하락장이어서 어, 저희가 성, 저희 빠투소의 성장세가 안 보인다 칠지라도 저희는 꾸준히 어, 승리를 추가해 왔습니다. 삼십, 삼십 종목 추천 중 요새 좀 종목 추천이 많았죠. 삼십 종목 추천 중 현재 이십사 개 종목 추천 매도가를 뚫고 저희는 또 승리를 했습니다. 예, 근래 보면은 아이에이치큐, 아주아이비투자, 갤럭시아 머니트리까지 예, 이십사 개 종목 승리를 해서 세 개 종목, 요 근래에 세 개 종목 또 승리를 추가를 했고요. 자, 빠른 투자연구소 빠투소. 어, 제가, 제가 드린 모든 추천주 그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어, 메가이씨에스 오늘 공시가 나와 주었고, 어, 메가이씨에스 빼고도 다른 모든 종목들 흐름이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대로 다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들만의 시크릿 빠른 투자연구소 빠투소 어, 이십사 개 종목 현재 승리 중이고 앞으로도 계속 승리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그대로 따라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월 이십칠일 추천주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